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laughs> 오늘 토요일입니다. 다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자, 오늘도 지금 화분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전부 다 수제분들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의 세트 구성, 그리고 오늘도 완전 특가로 할인을 많이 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봐주세요. 번호가 지금 25번까지 있네요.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고 알찬 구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번 세트입니다. 언화분이죠. 자, 이렇게 너무나 색감이 예쁜 그림자가 지네요. 자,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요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금액이 하나에 24,000원 하는 화분입니다. 자, 일단 사이즈 먼저 재고, 자, 사이즈 보시면 지름이 11cm 되고, 그 다음 높이도 11cm 되고, 옆에 이렇게 입체감 있게 코사지가 예쁘게 올라와 있는 언화분. 자, 1번이고요. 제가 할인 금액은 자막에다 넣어 드릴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게 바이수 공방분이죠. 이렇게 모양이 타원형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모양 자체가 참 예뻐요. 자, 사이즈도 좋고, 자, 요것도 2종으로 할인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요게 지금 12.5, 외경으로 12.5가 나오고, 자, 높이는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칼라가요. 요게 레몬 칼라라고 하죠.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먹색이라고 하나요? 자, 요런 칼라 모양이 참 예뻐요. 2종 할인가로 보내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릴리분입니다. 릴리분 두 개가 한 세트. 자, 요것도 사이즈가 커요. 요게 하나가 지금 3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고급 수제분인데요. 느낌이 너무 깔끔하고 예쁜 화분이죠. 2종 가고요. 사이즈 외경으로 줄게요. 9cm. 이렇게 수제분 속파기로 나오다 보니까 살짝 살짝씩 이게 사이즈 조금 달라요. 이거 9cm 나오네요. 그 다음 높이가요 8cm 나옵니다. 3번, 아이고 또 그림자 때문에 3번 요렇게 릴리분 두 개가 한 세트로 보내드립니다. 4번은요 귀여운 정스분입니다. 자, 예쁜 연보라랑 귤색이랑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 자, 요런 거는 코너 심기도 좋고 작은 다육이도 얹어 놓으면 장식품 같이 요 예쁜 그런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얘는 6.5, 그 다음에 높이가요 7cm 살짝 넘어가네요. 이렇게 2종으로 갑니다.
5번이죠. 5번.
5번은 산토방분입니다. 저 좀 뒤로 갈게요. 자, 요렇게, 자, 칼라가 또 너무 은은한 봄 칼라 같은 그런 칼라죠. 자, 연보라랑 핑크 2종 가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심어놓으니까 굉장히 예뻐요. 9cm, 요거는 딱 입구 사이즈죠. 9cm 나오고요. 그 다음 높이가요 11cm 됩니다. 자, 핑크랑 연보라랑, 자, 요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가고, 자, 이것도 금액대가 너무 좋죠. 5번입니다. 6번은요 자기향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자기향도 인기가 참 많죠. 자, 위에는 이렇게 프릴이 예쁘게 잡혀있고 앞에 색상하고 요 그림 자체가 너무 예쁜데요. 이것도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볼게요.
자, 먼저 왼쪽 아이부터 보시면 9cm 되고요. 이 프리를 잡혀서 살짝 뒤집어진 얘도 9cm네요. 자, 높이를 보시면 왼쪽은 8.5, 오른쪽은 12cm 됩니다. 자기향분, 요 칼라 참 예쁘죠? 요거. 자, 6번이고요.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7번은 1사분입니다. 해바라기가 예쁘게 그려진 1사분 두 개가 한 세트. 자, 요것도 보시면 개당 24,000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화분이죠. 자, 요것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외경으로 재면 10cm, 높이가요 11.5cm, 이렇게 해바라기가 예쁜 저 1사분 7번입니다. 8번은 공주 사각분입니다. 칼라가 되게 설레는 칼라, 그런 칼라죠. 핑크하고 요거는 하늘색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파란 느낌이 나는데 사각분. 자, 이거 사이즈를 먼저 잴게요. 외경으로 재면 9cm, 일단 높이가요 10cm 됩니다. 요거 옆모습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거의 이게 나비가 지금 입체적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옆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공주분 사각 8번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9번요. 자, 9번도 공주분. 자, 요것도 컬러가 참 예쁘죠. 두 개가 한 세트, 청록하고 노랑인데 이것도 사이즈를 먼저 재보면요 9.5cm 나와요. 그 다음에 높이가요, 높이도 9.5cm 나오고, 자, 요것도 사각이 참 예쁘게 빠진 컬러감도 그렇고 여기 뒤에 공주직인 있고, 자, 요런 아이. 자, 청록이랑 노랑이랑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금액을 자막에 넣어 드릴게요. 10번 꽃담분입니다. 두 개 한 세트. 요거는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그 위에 사이즈입니다. 이것도 외경으로 사이즈를 재보면 11cm 정도 되죠? 이것도 거의 11cm 됩니다. 그 다음 높이가요 9.5cm에서 10cm 이렇게 되는, 자, 코사지가 이렇게 돌출돼서 꼭 주머니 모양으로, 복주머니처럼 이런 모양으로 생긴 꽃담분 10번입니다. 11번은요 흙사랑분 2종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가죠. 흙사랑분 요것도 화분이 참 예뻐요. 가운데 빵빵하고 안쪽으로 딱 오므라진 그런 모양이라서 입구가 살짝 좁게 느껴지는 그런 스타일인데, 지름 딱 입구 사이즈만 7cm. 그런데 요 중간에 빵빵한 부분을 재면은 9cm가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높이가요 8.5에서 9cm 정도. 자, 흙사랑분 두 개가 한 세트로 갑니다. 흙사랑 선형분입니다. 흙사랑 선형. 자, 11번이에요. 12번은 마리분입니다. 다리빨이 완전 탄실하죠. 마리분 두 개가 한 세트. 자, 이것도 사이즈 먼저 재고요. 7.5cm 나와요. 그 다음에 높이가 11.5cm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갈게요. 마리분도 칼라감이 이렇게 진한데 심어 놓으니까 다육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칼라감 12번입니다. 자, 13번 요것도 마리분인데요. 칼라가 이게 브라운 맞죠? 고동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칼라감인데 여기 지금 가격표가 붙어 있었던 자리인 것 같은데 구매를 하시면 제가 깨끗하게 <laughs> 제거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것도 다육이 심으니까 참 예뻐요. 자, 화분 다육이도요, <laughs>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서 느낀 건데 진짜 화분빨이 들어요. 화분빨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자, 높이를 보시면, 지름이죠? 지름이요. 7cm, 7.5cm 이렇게 되고, 높이를 보시면 11 이렇게 됩니다. 자, 13번 마리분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14번, 15번, 16번은요 지단분이고요. 사이즈가 큰 지단분입니다. 사이즈가 얼마가 나오냐면 이렇게 외경으로 보시면 14입니다. 사이즈 크죠? 14고 높이가 8.5에서 9cm 나오는 지단분. 자, 무늬가 매력적입니다. 이것도 할인을 많이 해드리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14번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볼게요. 15번. 자, 요거는 컬러도 이쁘죠? 이게 15번 지단분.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16번. 이 컬러도 참 쨍하니 예뻐요. 자, 16번이고요. 지단분 14, 15, 16 각각 금액을 써드리겠습니다. 17번은 이플분입니다. 세로 줄무늬가 들어가 있고 투톤으로 된 이플분. 자, 이것도 프릴 예쁘죠? 이플분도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 자, 구매하기가 힘들죠? 이건 지금 지름이 12.5에서 13 이렇게 되고, 그다음 높이가 11cm 됩니다. 17번 이플분입니다. 18번도 이플분이에요. 자, 깨끗한 화이트에 꽃이 예쁘게 그려진 이플분. 자, 이것도 사이즈는 뭐 거의 동일할 것 같은데 이게 프릴이 잡혀 있어서 살짝 입구가 넓어 보이죠? 이게 지금 12.5. 그다음 이것도 높이가 10.5. 그렇게 되는 이플분 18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19번, 20번, 21번 같이 볼게요. 쪼로로 컬러가만 다른 홍조분입니다. 홍조분 중에서 반달 모양이 이렇게 모양이 너무 예쁜 화분이 나왔더라고요. 자, 먼저 19번 칼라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양 자체가 너무 예뻐요. 모양 일단 들어서 볼까요? 요런 모양. 다리발부터 해서 모양 자체가 참 예쁘죠. 이런 홍조분 19번이고요. 칼라 보시고 선택하세요. 자, 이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가로로 13, 이쪽으로 보시면 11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요, 11 정도 되네요. 19번 홍조분입니다. 그리고 20번 요 칼라예요. 이렇게 생긴 칼라. 예쁘죠? 여기들을 올려놓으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1번 이게 초록 라인이죠. 청록 라인. 자, 21번까지 이렇게 홍조분 19번, 20번, 21번입니다. 22번. 자, 요거 거기 공주분이고요. 너무 예쁜 공주분 다리빨이 지금 시리즈로 색깔별로 이렇게 데려왔는데 보시면 먼저 얘는 화이트입니다. 프릴도 예쁘게 잡혀있고 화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일단은 사이즈 외경으로 거의 10.5cm 보시면 되겠고요. 10.5. 그 다음 높이가요 11.5, 12 이렇게 되는데 먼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예쁜 화이트.
저 뒤에까지도 이렇게 올라가 있는. 자, 너무 예쁘죠? 자, 공주분이고요. 22번입니다. 23번입니다. 요것도 모양 참 예쁘죠? 이것도 사이즈를 먼저 재고, 얘는 거의 11cm, 10.5에서 11, 그리고 높이가 13, 12.5에서 13 이렇게 되는데 얘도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컬러입니다. 사이즈도 넉넉한 것이, 자, 그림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가 있는 공주분 23번입니다. 24번 공주분 칼라가 너무 예쁘고 모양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자, 요거 사이즈 먼저, 이거 약간 타원형이거든요. 보시면 11.5 요런 모양. 그 다음에 높이를 보시면 12 정도 됩니다. 이것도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모양이 예쁘죠? 요 뒤에까지도 이렇게 빠진 예쁜 공주분. 자, 24번입니다. 25번. 자, 요것도 공주분 마지막이네요. 롱분이죠. 이것도 프릴 스타일, 프릴이 잡혀있는 스타일. <laughs> 자, 이것도 사이즈를 이렇게 재면 10에서 10.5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높이감이 살짝 있는데 13cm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앞에 리본 자체도 이렇게 입체감 있게 되게 심플한 듯 하면서 깨끗하게 나온 공주분. 자, 25번입니다. 자, 오늘도 가정의 날을 맞아서 연휴죠. 월요일까지 쉬기 때문에 연휴를 맞아서 또 할인을 많이 해드리는 특별한 기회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 수제분들 세트도 있고 단품도 있는데 가격은 제가 자막 위에다가 오른쪽 위에 올려드릴게요. 써드릴게요. 그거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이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